자, 장비.
키키읒.
배그에서 일단 제일 중요한 거는 모니터죠, 모니터. 제가 쓰는 모니터는 벤큐 2546K 이고요. 이거는 24.5인치에 240Hz가 지원되는 75만원짜리 고급 모니터. 후기 쓸만한 것 같습니다. 투자 가치가 있다. 키보드는 커세어 K65 은축. 사실 이거는 제가 커세어를 좋아해서 샀습니다. 장점, 정말 키가 진짜 진짜 잘 눌림. 하지만 단점, 키가 너무 잘 눌림. 마우스, 제일 중요한 게 마우스죠, 여러분들. 마우스. 자, 저는 G703 히어로 사용 중입니다. 자, 이거는 제가 거의 2년째 사용 중이고요. 나오자마자 바로 구매해서 사용 중입니다. 장점은 이제 뭐냐, 비대칭과 무선 마우스이다. 무선과 그립감이 좋은 비대칭 마우스를 쓰고 싶으면 703이 좋다. 마우스 크기는 F1에서 F10이 제 손인데 착 감기는 편이다. 단점, 로지텍 고유의 더블 클릭을 조심해야 한다. 마우스 패드 하이퍼 퓨리, 킹스톤 하이퍼 퓨리 라지 사이즈 사용하고 있고요. 라지 사이즈, 자, 중요합니다. 라지 사이즈 구매하실 때 꼭 라지로 사셔야 합니다. 아, S란 게 이름이에요? 하이퍼 퓨리 S가? <laughs> 이거 패드 장점, 마우스 패드 자체가 두꺼워서 내구성, 습기를 덜 먹는 것 같습니다. 사실 저는 습기를 먹는다, 거칠다 이런 걸 잘 못 느끼기 때문에 잘 모르겠습니다. 단점은 그냥 두꺼워서 쓰기 편해요. 이어폰 QC20 플러스 사운드 블라스터 G5. 자, 가격은 각각 이거 33만원, 사운드 블라스터 G5 15만원, QC20까지는 구매를 안 하셔도 됩니다. 이게 <clears throat> 배그 프로게이머 분들이 많이 사용하는 이어폰입니다. 대회장 가는 거 아니면은 사실상 집에서는 딱히 필요하지는 않지만 정말로 극강의 noise cancelling을 사용하고 싶으시다, 난 이 게임에 몰두하겠다 하시면은 구입하는 거 추천드립니다. 이제
판테라 21님 별풍선 5개 감사링. 에어팟 써도 되나요?
형님 에어팟 쓰셔도 상관없습니다. 사운드 블래스터. 사운드 블래스터 들어가셔서 저는 이퀄이나 다른 세팅 만지지 않습니다. 왜냐면 이 스카우트 모드 하나를 키면 어차피 못 쓰니까 전 스카우트 모드 이거 딱 하나만 눌러서 켜요. 이거 스카우트 모드의 장점, 소리가 진짜 크다. 소리가 이제 여러분들이 기본 사운드가 100이라고 치면은 스카우트 모드는 32 기본 사운드에 100 정도, 거의 3배가 커지는 사운드인데, 대신 안 좋은 점이 총소리가 나면 디스코드 소리가 작아져요. 사운드 블래스터 볼륨, 메인 볼륨 36 쓰고 있어요. 36 쓰고 있는데 이것도 진짜 큰 소리라서 엔간하면은 소리는 안 키우시는 거 추천드리고, 마이크는 UFO 블랙 에디션 한 15만원인가 13만원인가 13만원 정도 하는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그냥 산 거예요. 아무 이유 없습니다. 또 이제 PC는 요렇게 3080 가격 폭등 전에 산 거라서 380만원 주고 샀습니다. 대충 지금은 500만원 정도 할 것 같습니다. 책상은 이제 데스크 책상 이거예요. 제 책상입니다. 이거를 쓰고 있고, 뭐 굳이 이건 책상은 근데 추천드리진 않아요. 그냥 와서 설치해줘서 개꿀이고, 그냥 뒤에 이거 콘센트 놓는 거 있는 정도? 높이는 제가 키가 한 2m 되니까 제 반도 안 오니까 한 80cm 정도 되겠네요. 그렇게 높지 않습니다. 의자는 이제 여기 뒤에 보시면 레알 마드리드 제닉스 의자인데, 그냥 이거는 제가 옛날에 방송하시는 분들 보고 학창시절에 와, 저 의자 앉아보고 싶다 해가지고 이제 이 의자를 산 거예요. 편한 건 모르겠고. 자, 또 제가 게임에 필요한 장비를 세팅 보여드렸으니까 제 감도 디지구팔의 감도. 자, 제 감도는 일단 감도는 DPI 800에 일반 24, 수직 0.9, 조준 21, scope 19, 나머지 배율 이제 15를 쓰고 있습니다. 이제 TMR 감도를 좀 더 낮게 쓰는 이유는 아무래도 좀 더 정확하게 쏘려고 조금씩 낮추다 낮추다 보니까 어쩌다 보니까 배율 감도가 정말 낮아져 버렸어요. 그래서 배율은 도트보다 훨씬 낮게 쓰고 있고, 조준 이거는 견착인데 제가 라이딩 견착을 좀 많이 쓰다 보니까 이 견착 감도는 조금 올렸어요. 수직도 제가 원래 0.85 이런 거 쓰다가 조금씩 올리면서 20, 이거 0.9에 안착을 했고, 일반 상태가 빠른 이유는 제가 다른 감도가 낮기 때문에 이렇게 평상시에 많은 활동량이 있어야 되니까 이게 일반 감도는 좀 다른 감도보다 많이 높은 상태죠. 도트랑 5 차이 나고 배율이랑 거의 10 정도 차이가 나니까. 아무튼 세팅을 이렇게 합니다. 그래픽 설정은 이제 이렇게 하는데 이거는 방송용 세팅이고, 방송을 제가 안 했을 때는 이렇게 all 매우 낮음에 텍스처 울트라만, 그리고 direction 항상을 하면은 프레임이 좀 더 올라간다는 소리가 있어서 세팅을 이렇게 쓰고 있고요. 소리는 한 53, 인게임 53 정도 쓰고 있고, 키 설정은 시점 변경 T. 신기한 것만 알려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저는 이제 수류탄 4번, 연막탄 5번, 화염병 6번, 섬광탄은 Y, 근접무기 7번으로 하고요. 이제 0점 거리는 컨트롤 마우스 휠 up down으로 하고, 붕대 1번 왼쪽에 있는 물결표, 그리고 구상 F1, 에너지 드링크 F2, 진통제 F3. 딱 여기까지. 키트는 제가 키트도 넣을까요? 키트 넣겠습니다. F4로 쓸게요. 또 이제 그 다음에는 퀵 마커는 마우스 왼쪽 버튼으로 쓰고요. Emote는 F5로 하겠습니다. UI 표시 U. 그리고 또 이제 저는 즉시 볼륨 낮추기를 마우스 이거 엄지 버튼 여기에 쓰거든요. 저는 인게임 도중에 계속 소리를 낮췄다가 올렸다 낮췄다 올렸다 하기 때문에 자주 쓸 수 있는 키에다가 설정을 해놨고, 전 마스터 볼륨, 소리 껐다 켰다를 P로 합니다. P.
컨트롤 M 하면은 손이 좀 많이 움직여야 돼서 귀찮아서 P로 해요, P. 저는 생명 이제 inventory 캐릭터 표시 이거는 비활성화 하시는 게 좋아요. 프레임 떨어져서. 그리고 적색맹, 저는 적색맹 씁니다. 도트가 크고 잘 보여가지고 저는 이게 편하더라고요. 근데 요새 좀 바꿀까 생각 중이긴 하고, 일단 적색맹에 crosshair 초록색 쓰고 있고, 화면에 무기 슬롯 활성화, 자동장전 활성화하고, 저는 이거 부착물 자동 착용 다 합니다. 그리고 저는 이제 이렇게 저는 color vibrance를 74까지 씁니다. 왜냐면 저는 이제 눈을 과감하게 버리고 게임을 더 잘하겠다라는 마인드이기 때문에 70까지만 낮출게요. 좀 무서우니까 딱 밝기 대비 감마 조금 조절해서 쓰는 편이고, 엔비디아 설정 따로 건드리는 건 없어요. 이 정도만 하면 됐겠죠? 이제 카베 좀 하러 가겠습니다. 구독해.
Yeah. My hands steady, I feel ready, but my legs heavy, I don't get it. How come I haven't hit it already? Still working, I'm still learning, I'm still searching, finally earning something, finally turning something called a profit. If I hear you talking shit, don't get caught in it. I'll be popping off and hit your ass, dropping all your shit. Yeah, I promise this, I got promises, you ain't stopping this. Cross my shit, you'll be knocked unconscious, bitch. That's the consequence I got.